기도드리시겠습니다. 주님, 아직 세상이 잠들어 있는 것 같은 이 고요한 시간, 하루의 첫 마음을 주님께 드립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나의 생명이 되신 주님, 밤낮 불러서 찬송을 늘 드려도 늘 아쉬운 마음뿐인 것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나의 마음 가장 귀한 곳에 자리하셔서 세상을 이길 힘과 지혜를 주시고 나의 마음 전부를 차지하셔서 흔들림 없는 견고한 신앙을 유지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주님의 음성을 마음에 새기기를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6장 9절에서 5절에서 9절입니다. 신명기 5장 9절에서 5절에서 9절입니다. 언약 백성들에게 쉐마의 헌장이 들려지고 그 말씀을 듣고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권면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6장 5절에서 9절의 말씀, 이해를 돕기 위하여 새번역으로 읽겠습니다. 신명기 6장 5절부터 9절입니다. 사순절 기간에 매일 신명기 말씀을 읽어주시면 아침 설교에 유익이 됩니다. 당신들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내가 오늘 당신들에게 명하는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나 길을 갈 때나 누워 있을 때나 일어나 있을 때나 언제든지 가르치십시오. 또 당신들은 그것을 손에 메어 표로 삼고 이마에 붙여 기호로 삼으십시오. 집 문설주와 대문에도 써서 붙이십시오. 아멘. 마음에 새겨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의 가정이 가장 행복한 모습들을 생각해 보면은 어떤 모습일까요? 온 가족이 맛있는 외식을 할 때도 일 수도 있고, 또 온 가족이 여행을 떠날 때일 수도 있고, 또 온 가족이 모여서 어떠한 봉사를 한다라는 것도 귀하고 아름다운 모습일 수 있겠죠. 그러나 신자들의 가정에 있어서의 모습을 그려본다면 온 가족이 주일에 예배를 드리는 것, 또 온 가족이 둘러앉아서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것, 또 온 가족이 모여서 찬송을 함께 부르는 것 또한 귀하고 아름다운 모습이겠죠.
오늘 말씀은 온 가족이 전 세대가 함께 생활을 할 때에 말씀이 생활이 되고 또 생활 가장자리에 말씀이 함께하기를 권면하는 말씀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대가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함께 듣고 외우고 묵상하는 생활 속의 말씀, 말씀 가운데 삶의 모습이 오늘 신명기 6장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세계가 함께 지켜야 할 중요한 가치입니다. 그래서 7절 말씀에 이야기하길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나 길을 갈 때나 누워 있을 때나 일어나 있을 때나 언제든지 가르치십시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항상 생활 가운데 말씀이 들려지고 또 함께 하도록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라는 말씀이죠. 하나님이 언약 백성들에게 말씀을 주신 것은 그들 자신과 그들 자손에게 대대로 평생에 따라야 할 말씀드린 것이죠. 특별히 마음에 새기라라는 것은, 마음에 새긴다라는 것은 내적인 순종이고 또 손목에 매어 표시를 하고 이마에 붙여 기호로 삼고 또 문설주에 붙이고 바깥 대문에도 그렇게 써서 붙이라라는 것은 외적인 순종이죠. 그러니 마음에 새기라라는 것은 내적인 순종이고 이렇게 손목에 메고 이마에 붙이고 집안에다가 벽에다 이렇게 써붙이는 것은 외적인 순종인데 이렇게 전인격적인 순종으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약 백성들과의 사랑의 관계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사랑을 하는 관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을 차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차지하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그 선악과를 놓을 때도 화염검을 미리 둘러놓았다면은 그들이 선악과를 따먹지 않았을 텐데 그렇지 않고 그들의 마음속의 순종을 원했기 때문에 그 선악과를 놓고 말씀으로 순종하기를 원하여 그렇게 부탁을 한 거죠.
그러니 사랑의 관계에서 유지하기 위하여 외적인 표현뿐만 아니라 마음 깊숙이 새겨넣기로 원하셔서 말씀을 하시면서 너희 마음에 새기라 라고 말씀합니다. 6절을 다시 한번 읽읍시다. 내가 오늘 당신들에게 명하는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마음에 새겨진 것은 지워지지 않는다라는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 사랑의 관계 속에서 마음에 깊이 그 말씀을 새기기를 원하셨고, 성경 전체에도 보면은 이 마음에 대하여 이야기하길 표면적인 할례가 할례가 아니라 마음의 할례가 정말 참으로 하는 할례이고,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회개하라 라고 말씀을 하였고, 또 물질이 있기 전에 있어야 할 마음이 담긴 헌금을 원하셨고, 마음을 다한 전심, 온 마음이죠. 전심으로 하는 기도를 하나님은 원하셨던 것이에요. 그만큼 신앙에서 우리의 마음은 귀한 터전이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안이숙 선생님이 있습니다. 이분은 일제강점기에 독립운동가셨고 교사셨고, 또 그분은 <clears throat> 독립운동가로서 활동을 하셨고 또 작가였고 목사의 사모셨어요. 그래서 이 안이숙 사모님이 쓴 죽으면 죽으리라라는 그 책은 기독교 한국교회에서 아주 베스트셀러로만큼 많이 팔린 책입니다. 영화로도 나왔어요. 이 안이숙 사모님이 독립운동을 할 때 일본 헌병들한테 붙잡혔어요. 그래서 가진 고문과 또 온갖 회유를 합니다. 그렇게 회유를 할 때에 많은 지식인들이 일본에 이제 수긍을 합니다. 그리고 그런 많은 고문, 그리고 많은 보상, 어떠한 직위를 주고 어떠한 직책을 주고 벼슬을 주고 또 어떠한 먹고 살 만한 길을 터놓을 때 많은 엘리트층들이 그런 고문을 못 이겨서 그렇게 친일을 하기도 하였고, 또 모든 회유를 통하여 그렇게 친일을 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지식인들 중에서.
작가도 시인도 우리가 아는 김활란 박사도 그랬고 또 우리가 늘 국어책에서 읽혀지는 그런 시인들도 대부분 다 더군다나 일제강점기 때는 이제 세월이 처음에 한일합방 그 강압이 돼서 이제 10년, 20년은 독립이 될 거다라는 희망을 가졌는데 이것이 한 30년 넘어버리니까 이 대동아 공영이라는 그들의 선전에 속아 넘어가서 아, 이제 우리나라는 독립할 수 없다라고 생각해서 많은 사람들이 친일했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이 안이숙 사모님은 독립운동하다가 붙잡혀서 그런 모진 고난과 회유에도 돌아서지 않으니까 일본 헌병이 그렇게 핍박 말했다고 그래요. 너희 나라가 살아있을 것 같냐? 조선은 이제 없어질 것이다. 그러면서 이제 네가 갖고 있는 것을 전향해라, 포기해라. 이때 이 안이숙 그 사모님이 그 간증 테이프를 제가 그 실제 간증하는 걸 제가 들었는데 그분 목소리 육성으로 이분 97년도에 돌아가셨는데요. 그분이 어떻게 말하냐면 저 동해안의 바다를 보아라. 거센 파도가 바위를 삼킬 듯이 큰 파도가 물어닥친다. 그러나 그 거세게 바위를 때리면은 바위는 그대로 있다. 그리고 물거품이 일어나고 파도가 물러간다. 더 큰 파도가 와서 그 바위를 때린다. 그래도 그 바위는 그대로 있고 또 물거품이 되어서 물러간다. 너희는 물거품같이 물러날 것이다. 이렇게 아주 강한 어조로 이야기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너희들이 내 몸을 짓밟아도 나는 내 마음을 뺏길 수가 없다. 그렇게 하면서 감옥에서가 기도실이었고 감옥에서가 바로 독립운동의 현장을 이어갔을 때 그에게 이제 1945년 8월 15일 날 사형 집행일이었어요. 근데 그 사형 집행일 날 해방이 되어서 3분이에요. 그분의 간증 속에서 잊지 못할 마음, 그 마음은 빼앗길 수 없다. 내가 하나님께 드린 마음과 이 조국 조선에 내가 바친 이 마음은 너희가 짓밟을 수도 없고 빼앗을 수도 없다라는 그 간증이 이 오늘 아침 묵상을 준비하면서 생각났습니다. 마음에 새긴 것은 몸이 빼앗겨도 지워지지 않습니다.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말씀이 마음에서 떠나지 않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마음 한가운데서 새겨져서 주님의 은총이 떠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의 위엄이 삶 속에서 나타나게 하시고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이웃사랑으로도 나타나게 하시고 다음 세대가 보게도 하시고 또 후손에게 믿음이 계승되는 믿음의 터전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전인격으로 사랑하고 말씀을 늘 가까이 하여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길을 분명히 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받는 누리는 복을 다음 세대에게 부지런히 전하며 신앙의 본, 믿음의 모범을 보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신앙의 절기를 따라 사순절을 맞이하여 전교인이 아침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이 아침마다 이 사순절 묵상을 신명기를 통하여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음 세대에게 주셨던 귀한 말씀, 이제 출애굽 1세대가 아니라 이제 출애굽 2세대에게 약속의 땅에서 살아갈 약속의 1세대가 되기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이어가라고 부탁하시는 이 말씀들을 오늘 우리에게 다시 허락하여 주시고 이 사순절에 이 신명기의 말씀을 다시 마음에 새기게 하여 주시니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이 사순절 아침마다 사랑하는 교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깊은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지도하셔서 묵상할 때 주의 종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 영향력이 온 교회 공동체에 함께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쓸 때마다 하나님의 사랑과 구속의 은혜가 마음에 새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 또 성경을 필사에 참여하는 신자들의 마음에 그 하나님의 말씀을 쓸 때에 마음에 깊이 새겨져서 지워지지 않는 은총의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성경을 필사할 때마다 그 말씀들이 생각나 힘겨울 때 위로가 되는 말씀이 되게 하시고, 지칠 때에 용기를 주는 능력의 말씀이 되게 하시고, 그 말씀을 따라 복된 인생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저희들의 삶의 일부가 아니라 저희들의 삶의 전부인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언제나 말씀의 조명을 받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이 저희들을 지배하시고 그 말씀이 저희들을 이끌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생각과 판단의 기준이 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실천과 행동의 목표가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함을 통하여 자녀가 개인적으로 주님을 경험하고 주님을 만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길 수 있도록 부지런히 가르칠 수 있는 은혜와 은사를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의지하여 살아가는 법을 말씀을 통하여 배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자신들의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열매 맺게 하여 주시고 그 결실의 기쁨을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의 삶에 말씀의 빛을 조명하여 주시어서 악한 영들이 물러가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법을 배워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약 백성들에게 들으라 라고 외치던 모세를 통하여 들려진 이 쉐마의 말씀, 매일 예배를 통하여 율법의 핵심인 쉐마의 헌장을 암송하고 마음에 새겼듯이 저희들이 날마다 성경을 가까이 하게 하여 주시고 다음 세대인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게 하시고 그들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모든 말씀이 적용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이마에 붙이듯이 머리에 생각하는 모든 것 그 생각 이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생각하게 하시고 또 삶 속에서의 번뇌와 고민과 그 모든 번잡한 생각을 잠재우며 깨끗하게 하는 그 놀라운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항상 말씀이 중심이 되어 생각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집문설주와 바깥문 대문에도 써서 붙여 기록하였듯이 가정의 모든 가족들이 앉으나 일어서나 들어오나 나가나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온 가족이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의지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심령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이 대대손손 이어지고 언제나 복된 인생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언약 백성들에게 약속하셨듯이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들어가며 그 땅을 기업으로 받고 장수와 풍년과 번성의 복을 누릴 것이라는 약속을 하셨던 것과 같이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는 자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여 기도하오니 저희들과 다음 세대와 전 세대가 영육간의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삶의 지경이 넓어지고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고 저희들의 신앙생활이 모든 이들에게 말씀의 영향력으로 나타나 저희들의 삶의 모습이 구원의 방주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이 구원의 방주의 역할을 하며 그리스도의 지체로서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어가는 아름다운 성전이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말씀을 내적으로 외적으로 순종하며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지성으로 이성으로 감성으로 더 나아가 우리의 영성에 하나님의 말씀이 자리 잡아 곧 하나님의 말씀